젤리가 죽었어.
복수해주겠다.
어, 상대 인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거 저 오늘부터 호흡 씁니다. 전 집중 호흡.
저 무지성 호흡 쓰는데.
어, 뭐야.
왜 혼자 와?
전 집중 호흡.
혼자 아니네.
오니와리. 오니와리.
아니 님들 안돼. 거의 삼 대 오야. 삼 대 오라고.
아, 아 오니와리.
가는 중!
오니와리.
가는 중!
오니와리. 아니.
거의 삼 대 오였다고. 삼 대 오.
여러분들 전 집중 호흡 때문에 네 명한테 당해도 살았어요.
오, 노틸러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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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좋아?
어? 어?
죽여 죽여 죽여
오히려 좋아!
무지성
오히려 좋아!
죽여 죽여 노틸 죽여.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히려 좋아 개꿀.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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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laughs>
나이스.
너무 달아.
아.
아, 너무 달아.
아, 이거, 알겠다. 와, 이거, 와, 이거 암흑의 인장까지 쌓았는데?
와, 와, 어둠의 수확. 어둠의 수확 하나 먹었다.
와, 나이스.
와, 암흑인장.
와, 너무 달겠다. 이거 무조건 이겼다, 라인전.
사, 사신기다, 사신기.
라인전 무조건 이겼다.
전 집중 호흡.
이것이 전집중 호흡?
<laughs> 대윤이 빨리 달려와. 중증으로 팔 초 만에 여기까지 와야 돼.
전 집중 호흡.
오.
백년이 달려! 맞서 싸워!
다다다다다다다.
이.
다다다다다다. 됐다. 도착했다. 몇 대는 칠 수 있겠어. 리시해줄 수 있다.
빨리 빨리 세대 빨리 세, 세대 치고 가. 세대 치고.
하나, 둘,
둘.
휴.
셋. 오케이, 끝.
<laughs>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백년이 맞서 싸워.
이야.
오케이, 맞서 서버.
와와와, 짜오님의 트리스타나. 이건 참을 수 없지. 형님 못 먹을 것 같은데 내가 먹어줄게.
오케이.
<laughs>
나이스.
저거 그냥 지가 먹고 싶어서 먹는 거잖아.
아님 아님 아님, 진짜 못 먹었어.
어.
이건 진짜 못 먹었어 원래.
대왕 새끼.
형님 안돼. 저 사람 칼날비야. 조심해.
도망치지 마. 맞서 싸워.
형님 노틸러스한테 끌리면 그건 위험해.
도망치지 마. 우리는, 우리는 늘 너희를 위해서 파괴조합으로 싸운단 말이야.
우리 잭스 뭔가 이상해.
형님 튀어.
도망치지 마.
백령님 튀어.
어, 뭐 피했어 이걸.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튀면 됐어 백령님.
그
우리 잭스 뭔가 이상해.
우리 초반에 육 렙까지 살아야 돼 우리.
우리,
우리 잭스 누구예요?
우리 이름만 찍으면 날라다녀.
끌리면 안돼. <laughs>
도망치지 마. 난 너희, 우리가, 우리는 원딜 없이 싸운단 말이야.
무섭네.
맞자, 우리는 원딜 없이 싸우는 최강이다. 오, 백령님 빨리 미니언 미니언 챙겨 먹으란 말이야.
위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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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협.
응? 백령님 끌, 끌리면 어떡해.
어? 이게 끌린다고?
내가 막아주고 있잖아.
백령님 실망이야.
저 포션 빨아. 포션이 없구나.
포션이 없어. 힐, 힐 빨자, 힐 빨자, 핸디캡으로.
괜찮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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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네.
위험할 때 낚시로 빨래.
<laughs>
낚시. 낚시해야 돼 낚시.
알겠습니다.
예.
에이.
얘가 포션 빠졌네.
형님 앞으로 가면 안 돼. 우린 뒤로 와야 돼.
우리 삼 렙 때 간다.
우린 어둠의 주민이라고.
형님 맞서 싸워.
어?
도망치지 마.
좋았어.
좋았어. 저기 마나 없을 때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우린 마나가 많.
노틸러스 그랩 한 번 더 빼고 우리 삼 렙 되면 들어가는 거야.
어, 내 손, 내가 마나 생겼다.
아, 까비. 저, 아, 여기, 여기 헤카림 있어요?
어, 싸워.
알아, 알아.
맞서 싸워.
경험치 먹어, 경험치 먹어.
잠시만.
맞서, 맞서 싸워.
텔 가는 중. 까비.
씨, 너무 센데?
경험치 먹어.
전 집중 호흡.
오우, 야.
좋았어.
와, 이거 식스
우리 삼 렙이다.
자, 백령님 한번 뒤로 뺐다가.
건데. 아, 너무
오,
아까 왜
반응 속도.
뭐냐고.
어?
이게 전 집중 호흡.
까비.
아, 까비.
이 자식, 이 자식, 끌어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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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봐라.
냄새로 맡았다.
정글엔 답도 없이 말렸구만, 이번 판도.
<laughs>
먹어.
어?
아, 죄송해요, 잭스님.
이거에 들어왔는데?
괜찮아, 잡을만해, 백령님.
잭스님 죄송해요. 이거 리스 어떡함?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백령님 죽으면 안 돼.
나이스!
됐어, 됐어. 야, 바로 빈틈의 실 보였다, 백령님.
쫄봐, 이거.
인트메시.
아, 백령님, 대포는
나?
안 됐다.
안돼, 대포 못 먹었어. 빨리 백령님 먹어줘.
오? 되나? 얘, 얘, 얘 때리면 이길 것 같아요. 나이스! 어?
먹어줘, 먹어줘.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 씨.
까비, 어.
아, 큐큐 돌리고 있었는데.
가면 우리 가야 되지 않을까?
어, 까비, 까비.
빨리 밀고 가자.
아니야. 이것만 물고 먹었고.
인생에 인생에 한 라인 더 빨리.
We are under attack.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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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이제 탄지로 노래를 틀어야겠어.
맞서 싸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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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만 믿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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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쭉 뛰어 쭉.
맞서 싸워.
<laughs>
보자.
전 집중.
와우, 백령님 나 벌써 마법
샤크로 존나 괴롭.
오.
구멍. 안돼, 튀어. <coughs>
간다.
오?
안돼, 거의 다 간다고.
맞을 수 있나? 안 돼. 어, 간, 잡았어.
거의 다 간다고.
잡고.
어!
어, 까비, 어. 까비, 잡고 갈 수 있었는데.
까비 일 피인데.
우, 우바텀 모함, 우리
예비스.
막 거의 다 간다고 했잖아.
바텀 모함. 우바텀 모함.
어, 저희 top은 일 대 일인데 계속 <laughs> 번갈아가면서 죽고 이기고.
근데 킬 누가 먹었어?
아, 이게 top이죠. <laughs> 이게 top이지.
킬 누가 먹었어?
몰라?
어, 뭐지?
어, 뭐야, 이거.
가도 돼.
살려줘! <laughs> 미안해. <laughs> 아, 무섭네.
아, 일단 육 렙부터 찍고 갱 다녀야겠다.
어?
되었다. 백령님 이거 봐줘. 이거 봐줘, 백령님. 나 죽어도 되거든 어차피. 백령님만 잡으면 돼. 백령님 보여줘, 보여줘. 백령님 보여줘.
봅시다.
오, 수학! <laughs>
나 flag 세웠다. 이러면 안 오겠지?
왔다. 왔는데?
와, 미안해.
오케이.
미안해.
오케이.
레드.
<laughs> 오케이, 한 명은 살았다.
아, 레드가 없네? 왜 안 먹었는데? 왜?
뭐지? 이 버그는?
<laughs> 어? 둘 다 사나?
상대 블루 있음.
우와!
오!
어?
사크, 사크.
그, 자, 그.
이게 정충구네.
에...
백화 왜, 왜 와? 백화 여기 옴.
아니 일로 오네. 여기 있네.
어, 헤카림 뭐야 저거?
카림 노조마 노조마.
어, 리신님
근데 못 이길 것 같은데.
노점아.
안 보여요?
오, 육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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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수공.
간다!
리신 안 보여요. 안돼, 리신 미드 갔다.
아니 아니 아저씨.
아야야. 오니 혹시 오니 죽을 수도 있었어.
건중호.
오니 이제
뭔 개소리야!
어, 죽을 수도 있었어, 방금.
오니 좋게 생각해. 죽을 수도
<laughs>
개소리야.
있었어.
죽을 수도 있었어.
아니 뭔 개소리야.
아니야, 아니야, 죽을 수 있어. 진짜 진짜.
개소리야.
잘못하면 죽었어 진짜.
오니와 나루. 오니는 박멸할게요.
아니 뭔 개소리야.
내가 오니에서 지켜준 거잖아.
아, 내 킬.
진짜?
양심상 프리징은 풀어줘야겠다.
와줄래요?
어, 이거 먹게요? 베이가 가는데? 베이가 여, 멀어요. 땅으로 그냥. 베이가 멀어.
이거 이거 잡자. 아.
어, 이거 잡아주다.
리신 노플이요?
자크 여기 와줘야 될 듯.
가는 중 가는 중.
어 잡다.
삼.
안돼 안돼.
아 씨발 아이스테루.
저거 저거 지켜 저거 지켜야 지켜야 돼 지켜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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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전, 집중, 후.
어우, 아, 진짜 뒤졌다. 다 잡으면
어
가자 외래 우리
이득.
전집중 호흡 전집중 호흡.
오요 백영님. 뚜시 뚜시 점화 걸고 뚜시 뚜시.
나이스. 이득.
얌.
어.
이건
야.
가드!
이거,
<laughs>
잭스 개재밌겠다 방금.
이거, 이거는 못 참지.
잭스 저거 못 참았다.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잭스님 방금 못 참았죠?
이건 못 참죠. <laughs>
이건 못 참지.
아,
이건 못 참지.
어,
<laughs>
이거, 이거,
어, 뭔가 왔어요.
딸기도 못 참지.
없는데? 나 이제 없는데.
어, 오, 나이스 오리궁.
어, 잠깐, 나 공, 베이가 공이 죽었음.
아, 까비.
안돼.
어, 많이 가.
나 베이가 공이 죽었어. 아, 혈기술 썼네, 베이가.
까비, 까비. 어이구야. 위로 올라올 수 있나요?
혈기술은 못
어, 올라가 올라가. 녹턴 녹턴 녹턴.
아, 씨발!
녹턴.
까비.
아이고.
까비.
아!
<laughs>
여기 <laughs> 발작하는데, 발작.
이게 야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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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효를 하는데.
드디어 오니가 되는 건가?
발작.
<laughs>
발작 상태 온.
전령쳐요?
전령 줘요.
우렁님 드디어 오니가 되는 건가?
언니가 될게요. 그러니까 씨발 킬 좀 줘요.
오, 리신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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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렁님 당연히 되어라.
당연히 되고 말 거야.
오, 뭐냐고 뭐냐고.
어, 이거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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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야, 이신 궁 차이면 저.
어!
응.
어, 전다.
그 찔렸어.
어!
오, 살았나 살았나.
나 가는 중. 버텨, 맞서 싸워, 끝까지.
여기 내 거야. 대포는 대포는 양보할 수 없어. 아니 백령님 같이 먹어야지.
나이스.
나 이거 있다고 타곤산.
아, 그래.
나이스!
이거 한번 띄우면 가능?
오니가 나래, 리신!
이쯤에서 뛰어봐요.
백령님 내 타곤산을
오니가 나래 리신.
네, 네.
공룡님 호흡을 하는 그 전집중 호흡을 하는 게 아니라 무지성 호흡하는데?
붙어라 젤리들아!
무.
안돼.
젤리들아 붙어라! 으아!
오케이. 휴.
나의
이거 다음 다음으로 내가 먹어.
혹시 무지성 탑텔 써도 되나요? <laughs>
무슨 사태 바로 가시죠.
<laughs> 오케이.
아 이거 미드 봐야 돼. 뭐야?
무지, 무, 무지성 기술.
아, 아, 좀 늦었다. 다음에 쓰겠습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어, 아, 까비!
오, 저지불가 저지불가.
아, 씨. 이게 저지불가가. 어?
동 십 초요.
리신 미드가 쓸 것 같아요. 조심해요. top 깨버려.
이거 고고. 고고, 베이가 고고.
와 이걸 뭐네? 막았다. 오 막았다.
묶었어 묶었어 나 묶었어.
아 심한데.
내가 두 개 다 먹었네?
아니 우리 자켓 개새끼야. 얼마 얼마나 먹는 거야?
왜?
어, <laughs>
오, penta?
우리 얼마나 처먹는 거야?
<laughs> Penta?
그만 먹어.
Penta?
이렇게 다 까지 까지 너까지 간다 너까지 간다 너까지 간다.
이 정도.
어, 펜타, 펜타까지 이제 먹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펜타까지 먹어야지. 펜타는 만들어줄게.
얼마나 먹는 거야?
빨리 밀어줘요 빨리 밀어줘요. 가자 가자 가자.
나 밀었어요. 박았어요, 지금. 안 건들게요. 어?
안 건들면은
<laughs>
아, 어이쿠야.
아, 아이 아쉽다 진짜.
아이고야.
아이크 존나 맛있겠네.
아 이쿠야 그냥 내가 당해버렸네.
<laughs> 아, 아, 이게 고민 아닌데. 딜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안 건드렸는데.
알차게 당해버렸네.
저게
너무 맛있겠는데?
빵까 도망쳐.
어린 펜타 너무 맛있고.
어?
근데 내가 어떻게 킬을 다 먹었냐?
그러니까 게임 터졌다.
어? Gotcha, bitch. 오케이, 잡았다.
오, 오,
못 잡았다.
어, 저 녀석 이쪽으로 도망간다면?
안 돼요. <laughs> 하지만 욕을 하면?
오, 요거라면?
어, 아니야.
요거라면?
도망쳐!
나한테 타.
<laughs>
야수 보치고!
아,
아, 네.
야, 야, 우리가 여기, 여기,
안 돼.
야수 트롤!
여기.
이, 이것이 top?
안 돼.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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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아, 너무 빠르다, 근데.
쏘리요.
오니가 되겠다.
오니가 나래 야수!
Top은 참으면 안 돼요.
오니가 나래 다시마!
아니.
여긴가?
너무 달아.
가자.
와, 자크 딜 엄청 세다.
이야호.
<laughs>
튀겨, 튀겨, 막 튀겨.
<laughs> 에이피 자크.
무지성 top텔!
에이피 자크.
무지성 자크, 무지성 자크, 가자, 가자.
무지성 자크, 무지성 자크.
<laughs> 에이비 자크. 장난 아니네.
뭐지, 왜 어수가 십삼이지?
난 십오다.
모니야 말해.
가자.
오, 칼날부리는 못 참지.
가보자, 가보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에.
안 돼!
삼성이 되라 야스오.
삼성이 되겠다.
젠장 나는 국물이 부족해.
이, 난 저 친구 암살 한번 해갖고 돈 모아야 돼.
Top은
자크 삼성이 되겠다고 말해. 이러다 죽겠어. 야스오 삼성이 되겠다고 말해.
가자.
안 돼, 여기 노틸러스가 있다니까?
빠졌다. 이. 괜춘, 괜춘.
top은
내가 노틸러스
갔다.
포탑을 밀어야 되기 때문에.
있다 했잖아. 앵형님 안 돼.
도와줘.
도와주러 왔어.
왜 저래?
뛰어, 나 점화 걸렸어. 왜?
뭔데?
빠바바바방 빵 빠바방빵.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야스오 삼성이 되겠다고 말해.
오, 야수.
삼성이 되겠다.
샘, 샘성 야스오.
샘성 야쏘.
나이스.
삼성
아무리 강한 상현 미신이라도 우릴 못 막는다.
좋았어.
Top은 포탑을 깨야 되니까. 아, 도망가겠다.
잭. 아, 잭스 하고 싶다 갑자기.
<laughs>
아, 이거 먹어요? 아, 레드 있구나.
아, 잭스 하고 싶다.
아, 감사합니다.
아직 이코 안 나온 사람도 있나?
신발을 포기하고 이코어를 간다.
어, 이거 안 막혀지네.
가자.
얘들아 빨리 용을 먹으러 가자.
오케이, 집 짓고 가겠습니다. 뭐야 이거?
가자.
지 뭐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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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술 빠졌어.
어, 아,
야스오 삼성이 되겠다고 말해.
까비.
어, 아까비.
하지만 산성. 오.
잘 있어요.
저것이 젤리? 어이구야.
여러분, 아, 템을 안 사서 안, 그러네. 아, 이러면 안 되지.
어, 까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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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을 수 있겠는데? 나이스.
아, 여러분, 템을 안 사서 그러네요.
너무 달아.
템을 안 사서.
너무 달아.
뛰지 마.
아, 장난이네.
맞서 싸우라고.
어, 너무 달아.
저 누구야? 이가이가 베이가? 오케이. 어, 저 좀 멀어요. 어, 어, 뒤에 뭐야 저거?
어, 어, 아, 싸울 수 있어.
얘가 삼성이 되겠다고 말해.
뒤에 뭐야 저거?
<laughs> 삼성이 되겠다고
<laughs>
아, 아.
말해.
아,
<laughs> 이게 에이피 자크인가?
저것이 산성.
일로 와. 이 바위게 딱딱 찢어서.
저것이 삼성?
아, 이젠 top이 아닌 bottom으로 backdoor를 간다.
탄성 자크.
야, 이신 너있게. 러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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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하겠는데.
우와, 살려줘!
어? 가는 중! 가자!
우리 팀 야쏘 보여주나.
보여줘요.
어, 도망쳐! <laughs>
까비.
망쳐.
여기 미드 미드 뛰어가면 저는
베이가 딸피.
하지만 나는?
베이가 궁 뺐어.
와씨.
여기 둘 다 딸피다. 꿈에 그리던 리신을 잡을 수 있어.
안돼.
뭐야. <laughs>
박제시켜버렸어.
리신이야.
어, 잡았다.
오, 이게?
오?
어, 오, 뭐야. 잡을 수 있겠는데?
안돼! 살려줘!
제발, 제발.
아, 쉽다. 이거 텔 없어요? 텔?
내 젤리! 내 젤리!
텔 없어? 아, 진짜 없다.
안 돼.
테이 없어요.
내 젤리가 죽었어.
복수해주겠다.
암잭스.
네, 뭘 본 거야?
이제 메이블, 이제 러니는 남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내 젤리가 죽어버렸어요.
아, 너무 달아.
아,
오, 백현님, 백현님, 백현님.
까비.
어, 이게 죽었어.
와우, 와우.
어, 리신 많이 세구나.
와, 와. 글쓴데? 이거 탱으로 가야겠다.
야쏘 삼성이 되겠다고 말하라고 했잖아요.
아, 삼성이 돼야겠다.
괜찮아, 괜찮아. 미드 왔어, 미드 왔어.
가는 중! 가자! 역관광!
와!
하면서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어, 내게 도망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laughs> 아닙니다.
도망치네.
애리 안 했어요.
잘 도망치네.
여기 보이죠? 음.
보여주나?
아, 아쉽다.
와드가 없다.
아, 가자.
도망쳐! 잠시만, 저기 둘이 배달의 민족 듀오?
도망치지 마. 어?
가자!
배민?
배달의 민족 주문.
<laughs> 배민. 아니, 저 배민
배민은 못 참지.
배달의 민족 주문.
듀오는 뭐지?
빵!
와, <laughs> 이거 뭐야?
빵 젤리!
어, 어.
방금 젤리.
황금 젤리!
오마이바 모 신데이루.
라니! 스턴! 스턴!
까비.
위! 냠냠. 이게 자크의 힘이다.
성인용 액체괴물.
여기다!
성인용 액체괴물 자크.
오, 아파요!
어, 이건 못 참지. 어, 나 괜히 간
안 돼.
아, 야쏘.
살려줘!
안 돼. 도망가.
하지만 역으로.
야쏘는 십 대부터 됐어요, 백령님.
어.
백령님. 백령님?
어, 예.
야쏘는 십 대부터예요.
<laughs> 맞죠.
무, 무지성 잭스.
야스오 스태프죠.
무지성 잭스 가나?
저도 어?
살려줘요. 야진이가.
십 대만
빼요 빼요
아!
하세요.
빼요 빼요 빼요.
잭스 저거 다 잡을 수 있다.
아!
와드.
하지만 산소?
아니 잠깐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도망쳐! 어?
꼼상쳐.
양식장?
저거 뭐야 방금.
가자!
왕젤리의 귀환.
이거 욕 먹을래요?
오오오오 오 나이스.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우리 이길 수 있어.
쏠 수 있다고 말해.
할 수 있다 말해.
쏠 수 있어.
야고
턴.
쏠 수 있다고.
있어.
나이스.
아.
마지막으로 황금 젤리.
이지.
안돼, 가족 사진에 못 들어갔어.
나도 못 들어갔는데.
<laughs>